네. 자, 과연 몇 점이나 나왔을지 최준영 씨의 루틴 점수를 공개해 주십시오.
오, 최고점 아니에요?
오,
우리 여태 요즘?
네, 서재걸 선생님이 팔십팔 점, 민혜연 선생님이 구십오 점 주셨습니다. 과연 선생님들의 점수 책정 이유는 무엇일지 서재걸 선생님부터 루틴 분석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제 팔십팔 점 드린 이유가 이제 최준영 씨가 좀 오래 사셔야 되니까 팔팔하게 살라는 의미에서 점수를 또 드린 것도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
예.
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팔팔하게 살겠습니다.
네, 백 점보다는.
예, 예.
네, 전반적으로는 두 분이 같이 존재하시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음.
특히 다리 마사지, 하, 저도 감동받았습니다.
진짜 삼십 분도 넘게.
네, 지금 왜 부정맥도 있고 여러 가지로 뭐 혈관 질환이 있으면 누가 일을 다 열일을 해야 되냐 하면 허벅지하고 하체에서 열일을 해야 되는데 그 다리 마사지 하는 게 정말 그 종아리에서 역으로 중력을 거슬러서 올리는 힘은 마사지하고 해야지만 피가 정체돼 있다가도 한 번씩은 풀리게 되겠죠. 그래서 다리 저리고 쥐나는 분들도 최준영 씨 부부처럼 이제 다리 마사지를 하거나 잘 때 이제 다리 밑에 베개를 받치고 자면 아, 그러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아, 잘하고 계시는구나.
네. 민혜연 선생님은 부부의 루틴 어떻게 보셨어요?
아, 저는 진짜 백 점 드리고 싶었어요.
음, 뭐.
그 뽀뽀하는 스커트만 아니었어요.
되게 컸어요.
스커트의 자세 때문에 제가 오 점 살짝 깎았고요. 어. 사실 정말로 두 분이 갖고 계신 생활 습관들이 다 아주 좋았거든요. 그중에서도 제가 눈에 띄었던 게 이제 오메가쓰리. 그러니까 두 분이 이제 어머님까지 챙겨주시면서 드셨던 이 오메가쓰리가 굉장히 좋은 루틴이라서 여기서 특히나 높은 점수를 드렸어요. 근데 얘기를 딱 들어보니까 rTG 오메가쓰리를 드시고 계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드실 때도 우리가 오메가쓰리가 좋다라는 건 다 아시겠지만 사실 오메가쓰리가 정제 과정에 따라서 몇 가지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일 세대 같은 경우는 그대로 쭉 짜서 쓰는 이제 티지형이라고 보고요. 이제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 번 더 정제를 한 이형, 그리고 삼 세대가 알티지형이거든요. 제일 앞에서 나왔던 일 세대나 이 세대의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개선을 해서 체내 흡수율도 높이고 불포화지방산의 순도까지 높인 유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이 오메가쓰리의 세대별 생체 이용률을 비교를 해봤을 때 일 세대에 비해서 삼 세대 rTG 오메가쓰리가 백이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럼 생체 이용률이 높다는 건 rTG 오메가쓰리가 제일 효과가 좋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체내 흡수율이 높기 때문에 오메가쓰리 성분이 필요한 곳에 잘 사용돼서 건강 개선 효과를 높일 수 있다는 거죠. 실제 이상 지질혈증 환자를 대상으로 육 개월간 이 세대와 삼 세대 오메가쓰리를 각각 섭취시켜 봤더니 삼 세대 섭취군의 혈중 중성지방 감소율이 이 세대 섭취군에 비해서 약 두 배 높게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한아름 씨께서 남편을 위해서 가장 좋은 걸로 잘 챙겨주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자, 최준용 씨는 평소에 이제 아내께서 챙겨주신 오메가쓰리를 드시면서 뭐 궁금했던 건 없으세요?
예, 오메가쓰리가 몸에 좋은 건 알겠는데 이 오메가쓰리도 결국엔 기름이잖아요. 근데 제가 그 고지혈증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그 그렇게 자주 많이 섭취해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보통 이제 기름하면 몸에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런데 사실 기름은 몸에 나쁜 기름만 있는 게 아니고요. 오메가쓰리처럼 몸에 좋은 기름도 있습니다.
네.
이 오메가쓰리는 대표적인 불포화 지방산이거든요. 음. 불포화 지방산은 오히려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착한 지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고중성 지방 혈증을 앓고 있는 성인 남녀에게 팔 주 동안 오메가쓰리를 섭취하게 했더니 중성지방 수치는 약 사십팔 퍼센트, 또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알려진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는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고요. 염증 수치도 무려 팔십칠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네.
이 오메가쓰리가 혈관 청소부의 역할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한 실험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원통을 몸이라고 보고 둘러싼 호스를 혈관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네.
혈관은 현재 지방에 의해서 좁아진 상태인데요.
막 막혀있네요.
이 상태에서 혈액을 통과시키면 지방에 막혀서 혈액이 흐르지 못하겠죠.
음.
네.
근데 이때 rTG 오메가쓰리를 넣으면 혈관 속에 지방이 녹으면서 혈액이 흐르는 것을 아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어?
네네.
내려가네요.
이처럼 rTG 오메가쓰리는 중성지방의 합성을 막아서 혈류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오, 저 되게 신기하다.
정말 걱정하지 않으시고 이제는 아내분이 챙겨주시는 대로만 지금처럼 잘 드시면 되겠네요.
저는 남편도 남편인데 혈관에 특히 좋다고 하니까 저희 어머니한테도 챙겨드리고 있어요.
음.
제 어머님이 뇌출혈로 고생하신 데다가 아버님 가시고 혼자 지내시는 거 보면 마음이 안 좋아서요.
음.
하나라도 더 챙겨드리고 싶었어요.
음. 아, 정말로 효부신 것 같아요. 너무 좋은 며느리시잖아요.
맞아요.
아까도 보니까 최준용 씨 어머니께서 뇌출혈 때문에도 고생을 많이 하시고 그다음에도 살짝 이제 인지 기능이나 말하는 언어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이전 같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셨죠.
많이, 많이 떨어지셨죠. 예, 많이 떨어지셨죠.
네, 그래서 이런 뇌혈관 질환이나 뇌 인지 기능을 개선을 하는데도 오메가쓰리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뇌가요, 지질이 가장 풍부한 조직 중에 하나거든요. 되게 연두부 같아요, 느낌 자체가.
음.
그리고 뇌세포에는 이 오메가쓰리가 그 세포막을 형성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메가쓰리가 충분해야 뇌 기능이 활발해질 수 있고요. 반대의 경우로 오메가쓰리가 부족하다면 뇌 기능이 떨어질 수가 있겠죠. 실제 한 연구에서 오메가쓰리 지방산 중에 하나인 디에이치에이 수치가 낮은 사람이 디에이치에이 수치가 높은 사람에 비해서 뇌 노화가 이 년 정도 빠르게 진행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도 있었습니다.
네, 또 혈중 오메가쓰리 디에이치에이 수치가 상위 이십오 퍼센트인 그룹의 치매 발병 위험이 하위 이십오 퍼센트의 그룹과 비교했을 때 사십칠 퍼센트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체내 오메가쓰리 농도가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 비해서 기대 수명이 사 점 칠 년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예.
최준영 씨가 이제 실제 나이는 아내분보다 열다섯 살이 많지만 알티지 오메가쓰리로 지금처럼 꾸준히 관리하신다면 신체 나이 차이는 줄이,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지금 최준용 씨가 뭐 완전히 뭐 눈이 반짝반짝하게, 오, <laughs> 꼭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분 더 살기에.
네, 목표에 뭐 딱 맞게.
자, 요즘 시중에 보면은 알티지 오메가쓰리가 정말 많잖아요. 어떤 알티지 오메가쓰리를 고르는 게 도움이 될까요?
저는 이왕이면 초임계 추출 방식의 오메가쓰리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 초임계라고 하는 게 오십 도 이하의 낮은 온도에서 원료를 추출하는 방식이거든요. 일반적으로 추출하는 방식인 고온에서 추출했을 때보다 화학적인 잔여물들도 줄일 수 있고요. 온도가 낮으니까 산패 또한 막을 수가 있겠죠. 실제로 오메가쓰리가 풍부하다고 잘 알려진 참치를 백팔십 도에서 각각 오 분, 칠 점 오 분, 십 분 이렇게 가열을 해봤는데요.
네.
시간이 지날수록 오메가쓰리의 함량이 유의하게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하고요. 특히 백팔십 도에서 십 분 동안 가열한 참치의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함량이 생참치랑 비교를 했을 때 각각 육십구 퍼센트 또 팔십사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오메가쓰리를 고르실 때에는 저온에서 추출한 초임계 알티지 오메가쓰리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